이거는 뭔가 비슷해요. 맞아. 영상으로 보면 너무 비슷한데. 쌍바위골 계곡에 물이 잘 흘러서 이렇게. 검단산 숲길 이렇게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
없는데? 늦게 없는 거 없어. 임자도 없어, 이 자식아. 나 빨리 와.
검단산 말딱고개 저희는 내려가고 있습니다.
올라오시는 분 먼저 멈춰 조금요.
주제, 주제, 자료, 자료. 국민의힘이 얘기한 건 뭐냐면 주제 없이
쉬운 길로 올라가고 어려운 길로 내려오고. 재밌지? 볼 게 더 많잖아 내려오면.
50m.
가서 차가운 물로 하체 다 씻으면 돼.
여러분, 검단산은 말 그대로 겁나게 계단이 많은 산입니다. 정말 피곤한 산입니다. 저쪽 코스마다마다가 다 돌계단, 나무계단, 죄다 이렇게 깔딱고개로 만들어져 있어서 너무 힘듭니다. 각오하시고 오세요. 초보자는 정말 힘든 산이에요. 아시겠죠? 스틱은 불필요한 듯해요.